린네 캐릭터 트레일러가 방금 전에 떴는데요. 오늘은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란? 찬란이네요. 일단 제목은. 그냥 일단 너무 기대되고요. 근데 이거는 그 다른 영상들과 다르게 시간이 3분 30초짜리입니다. 일단 지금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게 그 사성 캐릭터들 제외하고는 제일 짧은 시간이 아닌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일단 되게 짧게 나왔네요.
아, 뭐야.
아, 거기서 이어지는 거구나. 거기서 이어지는 거예요. 전투 모션. 오. 와. 실제로는 사람이 진짜 저렇게 바글바글 한 거겠죠?
좋은 아침.
근데 우리가 게임 플레이 할 때는 어쨌든 하드웨어적으로 약간 한계가 있으니까. 와. 뭐야? 저거는? 고장난 거야?
얌전히 있어.
아니, 뭐야? 뭐 한 거지? 시야를 가린 건가?
응. 어?
린네? 이미 늦은 거 바이크 개조법이나 알려줘.
아니, NPC 왜 이렇게 예뻐?
아, 안 돼. 더 이상 지각은 위험해. 또야? 아, 아니야.
왜 그래?
와, 진짜 NPC도 너무 예쁜데?
가자, 가자. 시간은 금이잖아. 아, 저기 봐! 최신형 바이크다!
어디 어디?
얘, 아, 알고 있는 거구나.
응? 아무것도 없잖아.
어? <laughs> 내가 잘못 봤나?
그나저나 무슨 소리 못 들었어?
글쎄?
<laughs> 아니, 그냥 발차기 엄청 세네.
스타토츠 아카데미에서 진행하는 연구는 모두 극비로 어떠한 형태로든 연구 관련 자료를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아카데미 연구 데이터를 유출한 자는
아, <laughs> 실수로 뭘 좀 떨어뜨려서.
린네, 어디 갔다 왔어?
<laughs> 아, 그게...
린네?
어?
와, 예쁘다.
이따 교무실로 따라와.
네.
연구 데이터를 유출한 자는 발견 즉시
도대체 누가 자꾸 이런
아니, 가방을 저기다 넣는다고?
함께 본국으로 송환돼
걸 보내는 거지?
맞아?
관리 조치를 받게 됩니다.
가방 원래 저기다 넣는 거예요?
물론 훨씬 심한 처분을 받을 수도 있으니 절대로 비밀 유지
아, 옆에다 거는 거 아니네?
어?
규정을 위반하지 마세요.
또 왔네?
잊지마, 네가 누구인지.
넌 어떻게...
이런 소꿉놀이를 대체 언제까지 계속할 거지?
뭐죠? 눈이 똑같아.
느려졌네. 그건 많이 편했나 봐.
눈이 똑같은데?
기억나긴 해? 네 자신이 누구인지.
얘도 뭔가 비밀이 있나 보다.
너도 알잖아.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라.
이게 린네인 것 같은데요? 둘 다 동일 인물인 것 같아.
언젠가 대가를 치르게 될. 아니! 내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야!
방랑자의 옆이지.
훔친 시간은 언젠가 끝나게 돼.
훔친 시간?
난 여기가 좋아.
여기 남은 건 내가 선택한 거라고! 아직도 꿈속이야? 넌 선택권을 가진 적 없잖아.
와, 근데 헤드셋 안 망가지는 것 봐요. 그냥. 어? <laughs> 헤드셋 망가지질 않네. 와, 벗겨지질 않아. 와, 근데 영상 진짜, 아니, 너무 좋은데요? 진짜? 아니, 뭔가 3분 32초짜리거든요? 진짜 다른 영상들을 치고는 되게 짧은데 전혀 3분 30초 같지가 않았어요. 뭔가 더 길게 느껴졌어요. 와, 근데 되게 재밌다. 아니, 재밌는데요? 되게? 얘도 뭔가 비밀이 있구나. 어쨌든. 음? 그냥 막 이렇게 노는 게 아니었어요. 그쵸? 아니, 근데 이것도 린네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와중에도 포기할 수 없는 여기 눈 밑에 있는 반짝이 포기할 수 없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입술 화장은 안 한 것 같아요. 왜냐면 마스크로 가리면 돼가지고. 근데 눈 화장은 아무튼 포기할 수 없죠. 근데 얘네들 왜 버그를 일으킨 건지 되게 궁금하네. 왜 이러는 거예요? 어? 뭔가 노려지고 있는 건가? 그래서 이제 또 방랑자가 얘한테 또 개입을 해가지고 또 한 명의 아내라고 하죠. 아무튼 그걸 이제 구하는 그런 이야기일까요? 아, 근데 학생한테 뭔가 그 수천만 살 먹은 방랑자가 또 이렇게 아내라고 하는 것도 좀 이상해. 둘이 근데 쓰는 기술 똑같은 거 보니까 확실히 동일 인물인 것 같고요. 일단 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편집본에는 이거 한 번 더 보는 거는 편집할 건데 아무튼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저는. 뭐죠? 뭐 한 거예요? 지금? 이거?
아, 여기 지금 뭔가 문자 메시지가 오더니 갑자기 얘가 폭주를 일으킨다? 뭐지? 핸드폰이 해킹당한 건가?
것도 없잖아.
어?
아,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얘네도 싹 다 공명자인 것들 거잖아요. 그쵸? 여기 다니는 학생들도 싹 다 공명자인 거고. 그럼 얘네도 좀 전투력들은 다 가지고 있겠죠? 아니 근데 잠깐만, 지금 여기서 수업 받고 있었잖아. 어? 아 근데 갑자기 이거 딱 누르자마자 바로 여기 있는 사람들 싹 다 사라지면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부터는 린네의 머릿속인 건가? 상상인 건가? 트라우마가 발동한 거죠. 어? 이거 잊지마, 네가 누구인지 이거 딱 읽자마자 트라우마가 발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느려졌네.
아니 잠깐만요. 뭔가 발견했어요 지금. 발 사이즈가 달라 지금. 어? 다른 사람인가 본데? 뭔가 쌍둥이라든가 뭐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럴 리가 없지, 그쵸? 아무튼 아닌가? 이렇게 발차기 하다 보니까 잘 맞물려지지 않은 건가? 아무튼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도 무슨 사연이 있다. 하긴 플레이어블 캐릭터 됐으니까 뭔가 사연은 당연히 있겠죠. 아, 아무튼 오늘 이거 린네 캐릭터 트레일러 시청을 해봤고요. 3.0 아직도 일단 이틀 정도 남았고요. 열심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했습니다.